내가 열심히 영상 올리고 뭐 영상 뭐 재밌게 해줘서 안 기쁘게 했겠지. 내가 안 봐도 알아. 걔들도 재밌어서 그렇지. 나도 다음에 여러분 재밌게 철구 형님처럼 재.
안기쁨이님이 별풍선 한 개를 선물했습니다.
아이고,
안기쁨이님이 스물세 번째로 팬클럽이 되셨습니다.
아이고 별풍선 한 개 감사합니다. 아이고 기쁨이님이 별풍선 한 개 드렸다고요? 아이 기쁨이 됐나? 감사드립니다 형님들. 제가 이거 유튜브에 오늘 올리겠습니다. 아는 방, 저 소중했던 누나가 또 와가지고.
서울무지개 꽃님이 별풍선 열 개를 선물했습니다.
어, 누나.
서울무지개 꽃님이 스물네 번째로 팬클럽이 되셨습니다.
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누나. 아, 기쁨이 감사드립니다 누나. 아 누나 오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. 아 눈물 나온다. 아, 와, 나 내 울면 안 되는데. 여러분 거의 일 년 만에 보는 누나예요. 저 옛날부터 좋아했, 아, 아, 옛날부터 방송 자주 보는 누나예요. 저 다음에 누나 방-